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라지킴이 고교연합이 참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나는 세도자를 드린다는 대령연합회 참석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수호. 자, 결의문 낭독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김정식 회장님께서 결의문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김정식 회장님이십니다.
자, 지갑을 잊으신 분이 있으니까 혹시 지갑을 찾으셨으면 본부석으로 주시면 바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예, 우리 회장님 연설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전군구국동연합회장 김정식입니다. 오늘 여기 모인 모든 단체를 대표해서 제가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결의문. 우리는 1950년 6월 25일 북괴의 불법 기선남침으로 3일 만에 6월 28일 수도 서울 함락된 후 전 국토가 초토화되고 치열한 공방 끝에 우리의 국군과 유엔군이 9월 15일 인천 상륙작전 성공과 9월 24일 낙동강 전선에서 반격으로 3개월 동안 북괴의 만행으로 고통해 있던 서울을 해방시키고 오늘날 자랑스러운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 소속이 된 서울 수복 전성기념을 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1950년 북괴군의 남침과 만행을 결코 잊지 않겠다. 하나, 우리는 죽음으로써 조국을 지킨 선배들의 희생정신을 계승하겠다. 하나, 우리는 민주주의 적인 종북 좌파 세력 척결을 위해 앞장서겠다. 하나, 우리는 죽음으로 조국의 무궁한 발전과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하겠다. 2022년 9월 28일 서울수복 전성기념 참여단체 일동. 그리고 화이팅!
감사합니다. 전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해병대 장군님은 오늘 처음 뵙는데요. 예. 해병대 정대영 장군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정도영 장군입니다.
자, 육군 윤항중 장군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앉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진짜.